부르셨나요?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역량을 끌어올릴까요?
아, 컴퓨터 씨발 갑자기 이상해져가지고 그냥 아예 껐다 켰어. 아니, 컴퓨터 자체가 아예 그냥 갑자기 고장나가지고.
당신 곁에 있어요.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제가 상태를 봐드리죠.
아, 스트레스. 야, 갑자기 하나도 안 들려가지고. 안 들리는데 컴퓨터도 이상하고 그래가지고 노답이었어. 그래서 이 게임 자체도 아예 다 밀림. 소리도 아무것도 안 들려가지고 씨발 무음 게임 했어요. 무음 게임.
도우러 왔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힘이 솟구치는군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머해주세요. 어디 한번 보세요.
저 지금 채팅창도 제대로 못 켰어. 급하게 그냥 그거 게임 다시 키느라.
도와드리겠습니다. 힘을 솟아드리죠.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어, 쩔없이 밀려버렸다 할까?
제가 보지 않나요? 자, 일어나시죠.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여기 적입니다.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그러면요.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강화 개시. 괜찮으시겠습니다.
No. 안 돼, 우리 디바 살려야 돼. 제발 죽지 마.
힘이 느껴지시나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음소거 상태 아닌데? 마이크 될 텐데? 무슨 소리야? 음소거 상태라니?
강해지는 기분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님들 내 말 안 들려요?
위치 변경.
아, 그리고 제가 이거 화면이 딱 끊겨가지고 꺼진 사이에 저한테 2만원 보내주신 우리 신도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나중에 감사하다고 말씀 올릴게요.
진찰을 시작합니다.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힘이 느껴지시나요? 임무를 돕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오, 씨발, 좆될 뻔했어, 진심.
공격력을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어떻게 살았노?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발판을 끌어올립니다. 강화 개시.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아, 근데 우리는 26초가. 오, 나이스. 1분 주네. 이거 왜 1분 줘요? 저기 1분 46초인데 우리 왜 1분 줌?
3대 3.
근데 우리가 만약에 1분 안 되게 남기고 밀면은 적팀한테 우리가 그거 한 만큼 시간을 줘요.
아, 제 영웅이 오셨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27초에 밀었어.
갑옷 입은 기사가 날아다니는 것 같은 거려.
그러면은 33초가 남잖아. 1분이 되려면. 33초를 그러면 우리한테 추가로 주고 적팀한테도 똑같이 준단 말이야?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공정하게?
힘이 느껴지신. 이게 바로 팀워크죠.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어우, 씨발, 아까 그렇게 때려대네, 미친놈아.
I'm Dinah Joshua. 고향감 공격력 상승.
그때 생각하면은 눈이 살짝 가로로 떠져. 그랬었지. 내가 이런 마인드. 씨, 어디 갔노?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당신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제가 상처를 봐드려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씨발, 바쁘노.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궤속의 상태를 영웅 죽지 않아요.
제발 꺼져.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오.
강화 개시. EMP 발동. 환자가 숨졌습니다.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어우, 이걸 막네. 또 무서운데. 아유. 어휴. 아, 근데 2, 3거점에서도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컴퓨터 고쳐있는 거 치고는 나이스다.
최고의 플레이.
아니, 님들 애인이 만약에 어디 갔는데 동전 지갑을 들고 다녀. 그럼 어떨 것 같아? 근데 이 사람이 카드가 없어서 항상 현금만 들고 다니는데 동전 지갑에 지폐 6번 정도 접어가지고 넣고 다녀. 하나씩. 그래서 계산하려고 하면 32,000원이라고 하면 <laughs> 동전 지갑 열어가지고 6번 접혀있는 존나 직사각형 조그만한 10,000원짜리 지폐 3장과 1,000원짜리 지폐 2장을 꺼내서 <laughs> 줘.
お願いします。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아니 그 사람 사는 방식이 그런데 왜 적당히 하라 그래?
제가
뭐 지폐 쓰는 사람은 뭐 지폐 뭐 그것도 아니야? 사람도 아니야?
제가 지원해드리죠. 미안해요. 이 정도는 제가 고칠 수 있어요. 적을 발견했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적으로 밀립니다. 힘을 선사해드리죠.
그래서 22만 원 결제하려는데 10,000원짜리 하트 10,000원 22장을 꺼내서 줘. 존나 로맨틱하게. <laughs> 그건 어때?
여기 조심해요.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그러니까 좀 품이 넓은 거지. 품이 큰 거지. 뭐야 씨발.
적이 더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자, 일어나세요.
힐도 빨리 되는 건가요 이거?
힘을 선사해드리죠. 여기 적입니다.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제가 지원해드리죠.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아하, 잡았는데. 아, 잠시만요. 저 지폐 들고 다녀서 지폐 계산할게요. 여러분, 저 동전 지갑을 존나 이런데 10,000원 장미 22장이 차라라라라라. <laughs> 여기요. 그래서 세보세요. 여러분. 정확히 22만 원이거든요. 그럼 그건 어때? 21장을 준 거야. 그래서 근데 한 장이 부족, 그러니까 어떻게 잘 펴가지고 한 장이 부족해요 라고 말했더니, 아, 잠시만요. 한 장이 여기 있었네요. 이러면서 갑자기 내가 알바생인데 내 귀 뒤쪽에 갑자기 손을 갖다 대더니, 그러니까 대진 않았어.
공격받고 고향감을 느껴보세요.
그냥 스륵 대는 척 하더니 쌍! 이러면서 10,000원짜리 장미 한 송이를 꺼내.
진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조금이나마 웃으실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재간을 부려봤어요. 하하하하 이러면서. <laughs> 따뜻한 다른 서비스는 없나요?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잠깐이면 될 거예요.
야! 야! 아, 미친, 뭔, 야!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제가 일으켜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응? Why me? You don't have eyes? 아니, 씨바 존나 어이가 없네. 당장이라도 4537이 문제인 거 아니야? 아니, 메리 자체가 노답, 그러니까 약간 의미 없는 픽이었던 건 맞지만 힐 자체만 보면 딱히 의미 없지도 않았는데, 씨발로마?
하던데? 인천공항이라는데?
닥차 시끄럽네. 앙칼지네. 닥차 요러고 있네.
가겠지. 지도 부산 사는데.
오, 신고 신고.
숨을 쉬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laughs> 바로 데두이. 자, 여러분 데두이 튜토리얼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로를 지켜줘야 합니다.
데두이 하는 법. 풀피일 때 공buff, 아니 풀피일 때 힐, 쳐맞았을 때 딜
연결을 유지하겠습니다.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하는 겁니다. 쳐맞았을 때 뭐 일단 우리 팀 치료해가지고 오 나이스.
제가 있어요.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살려주고 그 다른 거 힐하고 공buff 걸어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이런 식으로 데두이를 착실하게 생겨주는데 벌써 2death를 먹었죠? 위에만 그거 이거 데두이 하는 애만 지켜주면은
적을 쫓아주세요.
공buff 달아주고.
여기 부족해요.
저는 메이 아니면 못 살리는 몸이기 때문에
활성화합니다.
뭐가 없어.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안 돼! 안 돼! 죽었어! 안 돼! 내가 살려야 했는데, 내가 살려야 했는데 죽어버렸어. 죽어버렸어. 오, 캐서디 씨발 더 좋아. 메이처럼 한번 버티는 거 없어서 더 좋아. 데두이에 적합한 캐릭이에요. 생존기 없는 거.
제가
내 옆에서 뒤지는 거. 안전하게 내 옆에서 힐 못 받고 뒤지는 캐릭. 그게 바로 캐서디 같은 거거든요. 너무 좋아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내 그거는 캐서디에게만 쓸 거야. 내 부활은. 너네 같은 것들을 살려줄 수 없다.
부르셨나요?
바로 힐 버프 달려있으니까 죽지 말고 이거 내가 먹어주고.
지원이 필요합니다. 좀 낫네요. 나의 소리가
힐 버프 달려있는데 공buff 주면은 버프 받는 꼴이니까 아예 그때는 아무것도 주지 마.
공격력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나이스. 쟤네만 힐해주고.
공격력을 공격합니다.
공buff 존나 걸어. 오케이, 나이스.
우리 다시 싸워요.
<laughs> 아, 좀 더 죽어야 되는데. 아직은 만족할 수 없는데. <laughs>
제가 일으켜드리죠. 정말 나한테 관심. 부르셨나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이제 필요 없어. 이제 부활 없기 때문에 필요. 아싸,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우리가 수적으로 밀립니다. 이거 좋지 않네요.
일로와, 미친놈아!
공격당.
안 돼! 오케이, 혼자 6death 좋아요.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존나 편해. 편해. 편해 버프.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적이 더 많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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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조심하세요. 지원이 필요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는 도망가.
이런
랄랄랄랄라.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발데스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나는 안 죽을 거야.
이 정도면 제가 고쳐드리겠어요.
존나 열받지. 나는 살 거야.
도와드리겠습니다. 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진찰을 시작합니다.
랄랄랄라. 싫어. 오케이, 치료 중! 까비. 나 안 들어갈래. 나 안 죽을래. 나 안 죽을래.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laughs> 메이한다 결국. 안 죽으려고 메이한다. <laughs>
힘을 증폭해드리죠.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오.
도와드리겠습니다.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근데 내가 만 힐을 한 거라, 내가 만 힐을 또 해가지고 힐을 안 줬다고 할 수도 없어.
An deiner Seite.
안 돼! <laughs> 왜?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니, 씨, 12데스 한 거 봐.
당신을 강화하고
그냥 쳐맞고, 12데스 쳐맞고 뭐라는 거야.
<laughs> 그래라. <laughs> 너 죽지 말고 와. 12데스나 했잖아. 하지만 실제로 뒤진 건 지죠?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laughs> 빡치셨어요?
부르셨나요?
많이 빡쳤나?
도와주세요. 힘이 느껴지시나요? 우리가
근데 처맞고 말이 많아. 끄져버렸? <laughs> 5대4 힘드노! <laughs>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이게 얘 빼고 다 힐을 주면 아무도 몰라 내가 못하고 있는지. 봐봐, 솔직히 12,000 힐을 혼자 처하고 있는데 누가 메르시가 못하고 있는지 메이가 못하고 있는지 알게 뭐야. 눈에 보이는 스탯이 메르시가 1등인데 그냥 13death를 쳐박은 메이가 병신이라고밖에 <laughs> 생각할 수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눈에 보이는데 존나 힐 잘 주는데. <laughs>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안 죽으려고 메이 하니까 딜은 더 구려짐. 그러니까 뒤지기 싫으니까 메이 하느라 딜은 더 구려지고 스탯은 계속 안 좋아짐. <laughs> 아니 근데 우리 팀 내가 그렇게 힐을 줬는데 이렇게 10death나 하고 그렇게 치면 사실상 메이는 6death밖에 안 했거든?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10death를 쳐박으면 어떡해. <laughs>